오민수 함평군 사회단체협의회 회장이 26일 오전 함평군 사회단체협의회 사무실에서 대한민국 해병대 함평군 전우회에 단체 봉사활동에 써달라며 후원금 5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오민수 회장은 해병대 함평군 전우회는 지역발전을 위해 대소사 가리지 않고 자원봉사 등 좋은 일에 앞장서 왔다며 특히 지역 내 독거노인들의 집 청소를 도와 도배 봉사 등에 함께하고 싶어 오늘 후원금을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전달된 후원금도 이전의 후원금 전달처럼 오 회장의 사재 출연입니다. 이 외에도 오 회장은 함평지역 사회단체들의 봉사활동을 지원하는 후원금 전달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이러한 사재 출연 후원금 전달은 선출직 공직선거에 위법의 소지가 있지 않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공직선거 등의 뜻이 없다. 기업인으로서 고향 발전에 기여하고 싶은 순수한 마음이다며 고운 시선으로 봐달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대한민국 해병대 함평군 전우회는 현재 60여 명이 회원으로 등록되어 있으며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30여 명의 회원들은 지역 내 교통봉사, 취약지구 방범순찰, 독거노인 집안 청소와 도배 등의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김종용 회장은 오민수 회장의 배려와 관심에 고맙다며 후원금은 단체 경비 등 봉사활동에 긴요하게 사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해병대 함평군 전우회와 함평군 사회단체협의회는 향후 독거노인 집 청소 봉사와 도배 봉사를 합동으로 진행해 갈 예정이다.